쌍률아. 쌍률이 뭐해? 앉아서 뭐해? 응? 아빠 기다려? 좀 있으면 아빠 오지? 응. 오늘도 잘 먹고, 잘 자고, 잘 놀았지, 우리 애기? 다리 안 아팠어, 오늘은? 안 아프지? 안 아프니까 웃기도 하고. 아까 목욕도 했어요, 우리 애기? 그치? 너무 똥을 안 쌌네. 똥을 싸야지. 응? 표정이 왜 그래? <laughs> 웃어봐. 계속 앉아있을 거야? 운동할까, 우리 이제? 유리 운동할까? 운동하자. 운동하자. 걷기 운동하자.